오늘 해볼 거는 8월달 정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상에 했던 게 아마 코인캐치 증정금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KYC가 안 돼 있다고 해가지고 증정금 지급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꽤 오랜 기간이었는데 이 기간 동안 돈이 유동성이 묶였었고요. 그 다음에 비파이 8차 5,000달러 넣어서 400달러 받았습니다. 이거랑 치킨 쿠폰에서 같이 받았고 요게 426달러 출금했고요. 그다음 바이보트 했을 때 18달러 나왔는데 이게 점점 바이보트가 큰 돈을 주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거를 계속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10,000달러가 여유분이 있다면은 이제 넘겨서 다시 출금을 하는 편이긴 한데 유동자금이 좀 모자라다 싶으면은 그냥 바이보트는 이제 건너뛰어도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비트마트 증정금 서머 이벤트 했던 거 있는데 서머 웨이브 그 이벤트가 있었는데 이게 KYC랑 deposit first trade 해서 50달러 받고요. 근데 10,000달러 넣어서 거래량 150 하면은 800달러 해가지고 950달러를 증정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녹여서 출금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영상 찍어서 했던 게 코인캐치 신규 가입했을 때 100달러 받는 거를 녹여가지고 59달러 출금했고요. 그 다음에 1000달러 넣으면은 300달러 주는 게 있는데 이때 오류 나가지고 200달러 받은 거 출금했습니다. 엠블 airdrop 이거는 아마 텔방에 공유했던 것 같은데 5달러치 코인 사가지고 7달러 정도 받았어요. 소소하지만 꽤 높은 수익률을 줬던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비파이 8차 8월 4일에 했던 게 14일 지나서 총 800달러를 받은 거죠. 그래서 이번 달에 총 수익은 2067달러입니다. 2067달러는 272만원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번 달도 평균적으로 잘 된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제 수익 경로가 비파이가 너무 커가지고 다른 거래소들도 좀 열어보려고 코인캐치랑 비트마트도 했었는데 단점이 있어요. 비트마트 같은 경우는 거래량을 많이 채워야 돼서 그것 때문에 꽤나 까다로운 그런 작업이 있고, 코인캐치 같은 경우는 거래 수수료가 굉장히 셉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이유를 대가지고 증정금을 못 받는 경우도 많고요. 지금 당장 돈을 제일 쉽게 버는 거는 비트파이가 최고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할 거는 요거 비트마트에서 하는 요게 있는데 1,500달러를 earn에 넣으면은 최대 500달러 이렇게 해서 주는 게 있고요. 200달러 이상 넣으면 100달러 주는 게 있고 100달러 넣으면 10달러 주는 거 이런 게 있는데 요거 좀 괜찮을 것 같은데 earn에다 넣는 거고 딱히 조건 같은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쉽고 해가지고 요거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파이 경제 모델 요거 하는 거 있는데 여기서도 입금하면은 또 보상 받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받아가지고 녹이고 있습니다. 금액 입금한 지 하루 만에 400달러 바로 들어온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이번에 빨리 들어왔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파이 경제 모델 블로그에다 글 쓰면은 당첨이 되면은 200달러에서 1000달러 요거 주는 게 있는데 요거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일단은 800달러 해놨고 예치해가지고 기간 흘러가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다음 달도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이번 달은 2067달러로 마무리했고 다음 달도 뭐 비슷한 정도의 금액으로 유지가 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진짜 뭐 할 게 없는데 재밌는 코인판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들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